정신과 몸과 마음의 건강을 추구하는 미로한의원입니다. 오늘은 미로한의원에서 침치료 시 처방 구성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질병은 하나 이상의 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근거하여 이 증상들을 귀납하면 원인을 알 수 있으며 원인에 대한 치료법은 이미 존재한다는 것이 한의학의 장점입니다. 현대에 새로 나온 질병이라도 증상은 다 있으니 병명에 얽매이지 말고 한의학적인 원인만 찾아 치료하면 됩니다. 모든 병은 넘어지거나 부딪히는 등 다치지 않는다면 몸이 허해져서 옵니다. 오장육부의 기가 허해지거나 기나 혈이 허해지고 담음이나 어혈이 생겨서 병이 생깁니다. 또 하나는 분노, 스트레스, 화병 등 정신심리적인 요인으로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치료 처방은 사암침법과 동씨침법을 같이 사용합니다. 오장육부, 기, 혈, 담음, 어혈, 칠정과 관련된 원인은 사암침법으로 제거하면서 동시에 증상에 대한 것은 동씨침법으로 다스려줍니다. 환자의 증상을 분석하여 간허로 판단이 되면 간정격과 명황이나 간문을 기본으로 놓고 증상에 따라 동씨침을 추가합니다. 예를 들어 주소증이 밤에 왼쪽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깬다인데 복진상 심하나 중완 압통이 있고 소화도 잘 안된다 하면 간정격, 옥화, 명황, 사지, 문금을 기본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정한 처방에 얽매이지 말고 원인과 증상, 선후, 급병이냐 아니냐에 따라 사암침과 동씨침을 적절하게 조합해서 응용하면 됩니다. 전기가 없어도 가능한 의학, 친환경적이고 선순환적이고 지속가능한 의학인 착한 의학 한의학이 인류의 보편적인 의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